700여 시민단체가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려는 정부 시도에 반대하며 즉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수십 년간 무슬림과 난민 사역을 해온 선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선교 전략을 논의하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세계 감리교의 선교 협력과 다음 세대 리더십 발굴을 위한 평화순례를 진행했습니다. 예장합동 여성사역자들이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 상설화를 요청하는 서신을 교단 산하 노회에 발송했습니다. 전라북도 장로회 총연합회가 제12회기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대표회장에 군산새길교회 이수배 장로를 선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700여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성평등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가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려는 정부의 시도에 반대하며 즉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대책위는 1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성평등이라는 개념은 제3의 성, 트랜스젠더 등 다양한 성 정체성을 제도적으로 인정하자는 취지로 사용되고 있다며 성평등가족부 개편은 법이 전제하고 있는 양성의 구분과 가족제도, 법체계를 근본부터 흔드는 위험한 시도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정부는 성경적 질서와 헌법 원칙에 반하는 개편을 중단하고 계속 강행할 경우 국민 저항 운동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구 중심의 선교에서 벗어나 비서구 중심의 자생적 선교로 변화하는 시대. 수십 년간 무슬림과 난민 사역을 해온 선교사들이 모여 선교 전략을 논의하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 추산 국민의 99%가 무슬림인 튀르키예. 이곳에서 사역 중인 한 선교사는 13개 이상 도시의 교회를 개척하고 지난 10년간 현지인 사역자 36가정을 파송했다고 밝혔습니다. 선교단체 글로벌 하트 얼라이언스 주최로 열린 무슬림과 난민 사역을 위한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에서는 이 같은 놀라운 선교적 성과와 현지 교회 중심의 선교 전략 등이 논의됐습니다. 캐나다에서 30여 년간 이민자와 난민을 섬겨온 송민호 목사는 선교적 교회가 사역의 본질이라 말합니다. 선교적 교회란 온 성도가 함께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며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뜻합니다.
선교가 없이는 교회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교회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요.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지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선교의 흐름이 서구 중심의 시혜적 선교에서 비서구 중심의 자생적 선교로 변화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맞춰 선교사들도 현지 교회와 동역하는 선교 방식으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서구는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은 비서구가 앞장서야 되는 거예요. 겸손하게 기도하면서 이 운동을 이끌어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 사람한테 맡긴 거지 우리한테 맡긴 게 아닌 거예요.
이날 컨퍼런스에서 선교사들은 중앙아시아 등지에서 성공한 선교 사례 등을 나누며 무슬림과 난민 사역에 교회가 어떻게 응답해야 할지 함께 고민했습니다. 선교의 무대가 세계로 확장되는 가운데 교회의 역할과 사명을 재정립해야 할 때입니다. GOODTV 뉴스 전도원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세계 감리교 청년들과 함께 한반도 평화순례를 진행했습니다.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이자 분단 80년이 된 올해, 청년들은 한반도의 평화와 복음화를 위한 희생의 흔적을 돌아보며 그 역사적 가치를 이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외국인 선교사들이 안장된 서울 양화진. 세계 각국의 기독 청년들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안내자의 설명에 따라 묘원을 둘러보며 숭고한 희생 앞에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How so much of the missionary work wasn't just through teaching the Bible, but was also through healthcare, through schools, through supporting workers' rights, is really inspirational to me, and I think that's the work that Christians should be doing.
한국 선교 140주년을 맞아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주관한 청년 리더십 평화순례. 한국감리교와 미국 연합감리교 UMC, 세계감리교협의회 WMC 소속 50여 명의 청년들이 참여했습니다. 세계 감리교의 선교협력 증진과 다음 세대 리더십 발굴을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What I do find valuable is seeing the mission work in service and helping others, and that is the focus of mission. That's how we spread our gospel as modern Christians, is by doing the work Jesus commanded. And
더불어 민족 해방의 80년이자 분단 80년이 된 올해 전쟁과 분단, 민주화 투쟁 등 우리 역사의 아픔을 간직한 현장도 돌아봤습니다. 청년들은 한국기독교회관에서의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광주 5.18 기념공원과 대전 골령골, 파주 비무장지대를 차례로 순례하며 평화의 가치를 되새겼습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이 평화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가, 그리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했는가 하는 것을 이 한국 땅에 직접 와서 경험하게.
기독교대한감리회와 UMC, WMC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한국의 평화를 위해 기도와 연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세계단체가 함께하는 청년 리더십 평화순례는 한국을 거쳐 미국과 팔레스타인 등 세계 각국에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예장합동 여성사역자들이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 상설화를 요청하는 서신을 교단 산하 노회에 발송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소속 여성사역자들은 여성사역자 특별위원회 상설화를 위한 헌의안을 제110회 총회에 올려달라며 교단 산하 167개 노회에 요청 서신을 보냈습니다. 총신 신대원 여동문 여성사역 준비위원회는 현행 여성사역자 특위가 매년 총회 승인을 받아야 하는 한시적 기구여서 연속적인 사역과 비전 실행에 어려움이 있다며 상설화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난 109회 총회에서 여성 강도권과 강도사 고시 응시 자격이 인허된 만큼 이를 뒷받침할 지속 가능한 구조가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상설화가 실현되면 여성 사역자의 지위 향상은 물론 젊은 여성 인재들의 교단 이탈도 막을 수 있을 것이라며 각 노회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라북도 장로회 총연합회가 지난달 28일 제12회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대표회장에 군산새길교회 이수배 장로를 선출했습니다. 이수배 장로는 취임사를 통해 전임 회장의 수고를 이어받아 연합회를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겠다며 작은 교회를 돌아보고 지역을 섬기는 장로회의 본분을 성실히 감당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전임 대표회장 조규성 장로는 새로운 회기를 맡은 임원들에게 기도와 응원의 마음을 전한다고 이임사를 남겼습니다. 이날 정기총회에서는 장로 찬양제와 세미나, 역사순례 등 프로그램 추진 안건과 연합회 명칭을 전북특별자치도 장로회 총연합회로 변경하는 회칙 개정안이 특별 안건으로 통과됐습니다. 10,000명의 기도자를 세우는 2025 북한 동족구원과 자유를 위한 집중기도회가 오는 6일 오후 6시 30분 서울 금란교회에서 개최됩니다. 그날까지 선교회와 주요 교계 지도자들이 중심이 된 이번 기도회는 지난 6월 서울 영락교회를 시작으로 전국 주요 교회에서 10월 서울 북한 인권 세계대회 개최 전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수영 새문안교회 원로 목사, 임현수 TMTC 대표 등이 강사로 나서며 태영호 평통사무처장 등 탈북민들의 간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회 주제인 북한 동족구원과 자유에 공감하는 한국교회 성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기도회는 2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1일 사퇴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진동 대검차장, 신흥석 서울남부지검장, 양석조 서울동부지검장, 변필건 법무부 기획조정실장 등도 일제히 사의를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이날 곧바로 검찰 고위직 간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신임 대검차장에는 노만석 대검 마약조직범죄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에는 정진우 서울북부지검장을, 서울동부지검장에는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를, 서울남부지검장에는 김태훈 서울고검검사를 임명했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줄이는 스트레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3단계 규제가 1일 시행됐습니다. 지난달 27일 나온 수도권 주담대 6억 원 제한 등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과 더불어 부동산 돈줄을 이중으로 옥죄는 조치입니다. 스트레스 DSR 3단계 시행으로 가장 큰 변화는 DSR 계산 시 가산금리가 늘어난다는 점으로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2일 통계청이 발표한 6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2.2% 상승했습니다. 라면의 경우 이번에 6.9% 올라 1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나타냈습니다. 빵은 6.4%, 커피는 12.4%, 햄 베이컨류는 8.1% 올랐습니다. 전체 가공식품의 상승률도 4.6%로 1년 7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1일 산업통상자원부는 올해 상반기 수출이 작년보다 0.03% 줄어든 3,347억 달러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대미 수출은 철강, 자동차, 자동차 부품을 중심으로 감소세가 뚜렷하게 나타나며 이 기간 3.7% 감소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상호관세 유예 만료 시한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수출 전선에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구 전문 민간 싱크탱크인 한반도 미래연구원이 2일 출간한 2025 인구보고서 대한민국 인구 대전환이 온다에 따르면 지금과 같은 인구 감소 추세가 이어질 경우 100년 후엔 대한민국 인구가 현재의 15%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경제활동 인구 감소와 노인 인구 증가로 2100년엔 생산 연령 인구 100명이 노인 140명을 부양하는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윤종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당근마켓을 통한 부동산 거래는 지난해 59,451건으로 2021년 대비 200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수사기관이 당근마켓에 수사협조를 요청한 부동산 사기 사건도 2023년 한 건에 불과했지만 지난해 17건으로 늘었습니다. 피해액은 약 17억 원에 달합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AI 전문 인력 쟁탈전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운영사 메타는 챗GPT 개발사 오픈AI로부터 빼낸 인력을 바탕으로 초지능 연구소 설립을 공식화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3년간 오픈AI는 구글 AI와 마이크로소프트의 핵심 멤버를 다수 채용했고 오픈AI 연구원들은 앤스로픽으로 대거 이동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런 인재쟁탈전에서 사실상 주변부로 밀리는 모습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에서 제공받은 방공무기 체계인 판치르 S1을 이미 평양 방어에 활용하고 있다는 정보가 나왔습니다. 레이더 체계를 토대로 지대공 유도미사일, 대공포 등 무장을 갖춘 판치르는 러시아가 개발한 대표적인 방공무기입니다. 우크라이나 키이우 인디펜던트는 현지 시간 1일 북한의 판치르 도입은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적 협력이 심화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지적했습니다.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 등 4개국 안보협의체인 쿼드 외교장관들이 현지 시간 1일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면서 한반도에서의 완전한 비핵화를 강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후 처음 열린 지난 1월 21일 쿼드 외교장관 회의의 공동서명에서 빠졌던 한반도 비핵화를 포함한 북한 관련 기술을 다시 집어넣은 것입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로 스페인 우엘바 지역의 기온이 46도를 기록하는 등 남유럽 일대는 불구덩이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런던 위생열대의학대학원의 통계학자 피에르 마셀로는 유럽을 덮친 폭염 때문에 지난달 30일에서 이달 3일까지 나흘 사이에만 4,500명이 넘는 초과 사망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BBC가 중국이 올해 2월부터 6월까지 동성애 소설을 썼다는 이유로 20대 작가 30명 이상을 음란물 제작 및 배포 혐의로 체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중국 내 결혼율과 출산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상황에서 당국의 단속이 강화됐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일 주요 동맹국인 일본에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일본의 자동차 관세 감면 요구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일본은 면제나 대폭 인하가 관철되지 않은 한 농산물 시장 개방 등 미국 요구를 수용할 수 없다고 배수진을 쳤지만 미국 또한 일본 요구를 들어주면 한국이나 유럽연합과의 협상도 힘들어집니다. 상호 관세 유예 만료는 8일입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내일도 낮에는 무더위가, 밤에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폭염특보는 나날이 확대 강화되고 있는데요. 당분간 체감온도가 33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서울 32도, 강릉 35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36도, 광주 33도, 부산은 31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700여 개 시민단체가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려는 정부의 움직임에 즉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성평등이라는 말이 자칫 다양한 성 정체성을 제도적으로 받아들이는 길을 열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인데요. 언어 하나가 사회적 기준과 가치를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위험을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신중함을 넘어 경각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